안녕하세요. 지현님 I love you. 저도 네, I love you. I love you. 음, 살 빠지는 것 같다고요? 살이 빠졌나요? 살이 좀 빠졌나요? 비슷해요. 비슷합니다. 어. 시력 궁금해요. 제 시력이? 제 시력이 어, 오른쪽은 일 점 오고 왼쪽은 일 점 오나 아니면은 이 점 영이 나와요. 이 점 영은 가끔 나와요. 그냥 얻어 걸려요. <clears throat> 와, 오늘도 섹시, 섹시하나요? 감사합니다. 섹시합니까? 이게 제가 어렸을 때 눈이 좋은데 영 점 팔, 영 점 팔이 나왔어요. 왜 그런, 왜 그랬냐면 그 이거를 여기다가 너무 이렇게 한쪽 눈을 보면서 이, 이쪽 눈을 너무 질끈 감고 이렇게 꾹 누르고 있어가지고 눈이 흐릿해져가지고 잘 못 나오는 것 같아요. 눈 밑에 뽀드락지 생긴 것 같다고요? 뽀드락지가 어딨죠? 눈 밑에는 뽀드락지 없는데. 이거 점인가봐요. 점. 요거 점. 그죠? 지현아, 이거 보이면 윙크 해봐. 손하트 좀 해봐요. 손하트. 근데 전 손하트 이거 하는 게 참 좀 이거 너무, 전 이건 잘 안 하게 돼요. 이거 너무 너무 작아요. 손하트. 꽃게 하트가 뭐예요? 뭐 이렇게 하는 건가요? 꽃게 하트. 이거 보이면 이거 해주세요. 아, 이거 했습니다. 오! 오! 뭐야? 어, 뭐야? 이거 뭐예요?
어? 왜 안 나오지? 어? 안 나오네? 어, 안 나오네. 먹으면은 네. 네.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 아, 너 궁금한 거 있으면 얼마든지 해. 난 괜찮아. 왜냐면 아무렇지가 않아. 너네 궁금한 거 있으면 얼마든지 궁금해. 난 괜찮아. 왜냐면 나는 부럽지가 않아. 외모 책 외쳐주세요, 제발. 외모 책. 외모 책. 외모 책. 아, <clears throat> 외모 책. 외모 책. 외모 책. 그, 아, 잭, 잭. 아, 남자 배우님 이름 성함이 생각이 안 나네. 잭 다니엘인가? 아니, 잭 다니엘은 술 이름인데. 아, 아무튼 그 영화 재밌습니다. 자, 가겠습니다, 여러분. 안녕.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, 여러분. 사랑해요.